병원에서 나온 아들 내외는 곧장 농기구 판매점으로 향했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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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고추 지주대요?
응.
고추 지주대 좀 긴 거.
긴 것 없을까?
이런 거요. 아, 이 정도만 하면 안 돼, 안 되겠나?
오백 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어, 이미 이 정도 하나씩 해야지.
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얼마씩 좀.
월요일 날쯤에 가면 들을 수 있겠는데.
아니, 지금 있어요.
안 되는데 오늘 하려고 그러는데.
아, 넉넉하게 머리는 넉넉하게 갖다 놨구만.
한참을 돌아다녀 지주대를 구한 아들 내외. 혹시나 힘든 일을 부모님이 하실까봐 내려온 김에 다 해놓고 가려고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가족들은 곧장 하수오밭으로 향했다. 그런데 농사일엔 서투른 아들 내외가 잘할 수 있을지 부부는 걱정이다.
대강 해보고. 이렇게 한다고?
어, 이렇게 박으면 가면서 이제 그물을 묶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또 묶고 이렇게 해래. 그러면 넘어가지 않고 잘 자란대.
그렇게 안 한대.
그렇게 교육을 받았다니까.
하원서, 하원, 하원서 보.
나는 그냥 이렇게 하나로 박아가지고 이렇게 박았으면은 이렇게 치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세워야 된다고 대를. 대 두 대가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게 타원이 틀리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하고 완전히 틀리지. 든든하게는. 여기 지금 바닷바람 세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하라고 나하고 그 사람이 하던데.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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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한참의 다툼 끝에 합의를 본 아들 내외. 하지만 생각대로 일이 잘 되지 않는다.
너무 힘들어 보인다 이거 봐요.
갈림길을 한다, 갈림길. 조금만 걸려도 이래, 갱생이라.
아이고, 우리 아저씨는 정말.
이거에 걸려, 이런 것이.
아이, 힘듭니다. 처음 해봤어요. 옛날에는 이런 농사가 없었고 벼농사나 보리농사 우리 좀 했을 때는 그런 농사를 해봤어도 이런 뭐 하수 재배나 요즘에 뭐 월동배추 같은 거 이런 종류는 그때 당시는 없었지요.
이래 해가 가서 이거 밭에서 쳐야 돼,
예.
걱정스러운 마음에 집 대신 밭에 앉아있는
밭에서 해야 돼.
집에서 아래 위를 다 줄로 빼놔면 그럼 내려와서 그냥 하고.
이이순 씨. 역시나 모든 것이 엉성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
도구를 가면 이렇게
이거 오늘 이거 안 해.
정신을 왜 놓는
저 말뚝을 요리 빼다 찡겨야 돼.
여기도
결국 또 이이순 씨가 참지 못하고 팔을 걷어붙였다.
내가 요, 요놈을 바깥으로 들고 요 국물이
어머, 나 지금 하고 있어.
바깥으로 들고 해야 쓸 거인데 여기다 밑에다
어, 양쪽이 다 있다고 하냐 뭐 이렇게 했네.
양쪽에 다 있어야.
예, 뒤쪽에도 있잖아. 이제 이게 울타리 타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아가 그 여, 여, 여기 여가 있고 그래갖고 여기다 말뚝을 찡겨갖고
응. 여기도 있는 거 어떡해, 여기도 있는 거.
여기 되게 다 하수원데.
너 그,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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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다 말때마다 찡겨갖고 또 한 줄 요리.
나중에 엄마 남으면.
대지쪽 풀 없는 데서 끼워갖고 밭으로 갖고 와야겠다.
예, 아, 그게 집에서 아니
병원에서 나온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또 일을 잡는 이이순 씨.
거기 있어요.
오래 구목코도 끼워 또 끼워
그런 모습에 남편도 아들 내외도 미안해진다.
피면이 같아. 아무렇게도 하면 된다 게 이게 얼마 빼주대요? 사천 원?
사천 원.
직접 해보니까 부모님은 옛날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자식들을 위해서.
저쪽이다.
어, 옛날에는 돈도 안 되고 요즘에는 그나마 그래도 이제
아, 그대로 놔두고 저, 저, 저,
하우스 재배 같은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돈이 되는데, 옛날에 보리농사나 벼농사 지가지고 칠남매 진짜로 학교 보내고 결혼식 시키려면 힘들었지요.
한 해도 잘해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편안히 안 계세요. 하나라도 움직일 수 있으면 해서 자식들을 해주시려고 그러고 그게 아마 또 부모 마음이시겠죠? <laughs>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넘어간다.
요리 놔두고 가자 이제.
네, 그러니까
아버지 멋있게 하고 가고 싶은가 봐. <laughs> 그게 아버지 앞에 맞아?
집으로 돌아가는 길.
추우신.
장남수 할아버지가 레이서처럼 멋진 폼으로 오토바이를 몰고 출발하는데
너무 잘했어.
아들은 아흔의 아버지가 오토바이를 모는 모습이 멋져 보이면서 걱정된다.
저거 내가 타보니까 아, 위험하더라고.
응.
아, 아 이제 아버지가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 뭐. <laughs> 내 말도 잘 타시네. <laughs>
사실 이 오토바이는 넷째 아들이 사다 드린 것. 연세 많으신 부모님이 농기구를 들고 밭으로 들로 다니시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없었단다.
이거 타고 오토바이 타기 전에는 음, 저 그러니까 손수레 호박 싣고 댕기고 밭에서 막 밀고 댕긴다고 바퀴가 막 찌그덩찌그덩하게 저거 밀고 댕기시더라고 어머님하고. 그래서 저 끄고 댕기고 끄고 댕기는 거 보니까 안 실어봐가지고 하나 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사드린 것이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진짜로 최고로 잘하는 게 아버지 오토바이 사드린 게 최고로 잘하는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네.
밭에서 돌아오자마자 아들내외는 쉴 틈도 없이 또 집안일을 하기 시작한다. 며느리는 식사를, 아들은 집안 구석구석 청소를 하는데 이이순 씨는 이때가 제일 행복하고 흐뭇하다.
먹고 오니까 길거리에서 팔더만. 요 얼마나 편하게요. 요, 요.
혼자 살 때 새끼들 보고 살았는데.
음,
어마어마하게 쌓여가는 수혈비에 보험조차 적용되지 않는 약값까지.
그래갖고 나보고 복이라고 한다면 영감 부져 살고 자식들 다 괜찮아 오란다고.
한시도 쉬지 않고 달려도 빠듯한 치료.
음.
동네에서는 나보고 복이라게.
오늘도 잠시 숨도 이 시간은 자식과 남편 덕분에 몸 아픈 것도 잊게 되는 행복한 시간이다.
어, 드실만 해요?
너무 맵다.
어?
매워요?
원래
나물 이게 방풍.
할아버지 맛이 어떠세요?
아주 맛있지.
할머니도 더 맛있지 아버지가.
내가 맛있지. 아, 우리 매너 삼치가 얼마나 좋다고.
아. 음, 맛이 나요. 음, 음 맛있다 엄마. <laughs> 저 좀 갖고 가서 먹을게요 어머니. 맛있네요.
화수분처럼 끝없이 사랑을 주는 부모님. 그 덕에 자식들은 고맙고 또 미안하다.
양파, 뭐 어, 깨, 그리고 저기 뭐야, 어, 이제 무화과잼, 호박.
무화과잼, 마늘,
물어보라.
이거 자식 칠남매를 나눠주신다는 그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팔십 대나 구십 대인데 그렇게 계속 하시는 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런데 그게 낙인 같아요.
이제는 안 해, 못해.
해마다 하는 말씀 엄마. 이제는 안 해 하고 또 심으셔.
나무 다 생겨버려서 없어 이제.
그거 그거 왜 거기다 또 마늘을 보고 잔뜩 심으셨잖아. 양파고 뭐고.
양파 그러면서 이제 계단
<laughs> 아, 이제는 엄마 이제 아까 가보니까 그러잖아요. 이게 무리하면 안 된다고. 엄마가 관리를 하셔야 걸어 다니셔. 못 걸어 다니시면 엄마 큰일 나요.
끊임없이 자신을 걱정해주는 아들 며느리 덕분에 기분이 좋아진 이이순 씨. 그런데 갑자기 어리광을 피우듯 남편에 대한 섭섭함을 내비친다.
아버지가 젊어서 일 안 한 것을 속상하게.
아이고 그거야 뭐 옛날 얘기야 뭐 옛날 얘기고.
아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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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국에 예정 때 그 시국에는 집이가 붙어있길 안 했어. 집이가 붙어있으면 어찌 일을 안 하고 일을 내가 하지.
음.
일하던데 안 하던데 그런 거 간섭 안 했어. 아무것도. 일하거니 안 하거니 해주거니 안 하거니 매일만 나하고 있었대. 전에 가 무엇이겠대. 그래갖고 혼자 들어가서 가게 들어가서 일 년간 있다 오고 군대에서 간 칠 년간 하고 그렇, 그렇게지. 항상 그러고 살았지.
그랬으면 좋지만 그렇게 사람 마음대로 다 해야지.
동네에서 뭐
그냥 그냥 또 내가 손, 내가 손, 내가 손을 형님, 형님이 형님 고생시키려고 내가 두 번이나 객지생활 했는데 멀리도 가고 일본도 가고 형님 고생 안 시키려고 그 나 같은 사람 어디 가 있겠냐. 목숨을 생각 안 하고.
아버지 이거 한번 입어보실라? 아, 아니 아버지가 입어보셔야지. 이거 내가 입어봐도 뭐한다. 이거 아버지 옷인데. 아버지가 입어보셔야지. 이것을.
아들이 아버지의 길을 세워주려는 듯 슬그머니 육이오 참전용사 제복을 꺼냈다.
이제 많이 늙었어.
그러지.
일제시대 때 징용을 당해 일본에 끌려가고 해방 후에는 육이오 전쟁 때문에 오랫동안 집에 돌아오지 못했던 장남서 할아버지.
그래서 딱 걸치고.
하지만 고향에 돌아온 뒤에도 답답한 마음을 달래려 자꾸 밖으로만 나다녔다.
어, 그러니까. 예. 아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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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오게끔 해야지.
그때의 일이 아내 이이순 씨에게 깊은 상처로 남아있는 것이다.
이라고. 아니야, 그것은 예비단초야. 예비. 멋이지, 멋있지. 멋있지라 아버지가 입으면.
멋있다. 이제 늙어갖고 뭐 멋있다. 야.
어, 그래, 그래도 아버지가 입으면 멋있죠.
멋있는 왜 그래야 늙어갖고 이제. 왜 들어볼까?
다음 날 아침, 서울로 떠날 준비를 하는 며느리를 이이순 씨가 아쉬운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다.
얼른 가세요. 나 벌써 열두 시 넘었어.
아버지 우리가 갑니다. 예.
어, 타고 가, 타고 가, 타고 가.
예.
얼른 가보라.
그 약 잘 챙겨 드시고.
응, 그래.
음.
떠지 말고.
다음 주에도 올 터인데 부부는 아들 차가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눈을 떼지 못한다.
벌써 저기 올라가고.
서운하게 아들이 아따 간디.
그러고 늙어지마. 마음이 <clears throat> 아구 마음이야, 애기들 마음이야. 마음이 약해.
응.
장남서 할아버지는 썰물 빠지듯 휑해진 집안에 차마 들어가질 못하는데
또 담배 피려고 저 양반. 자, 또 담배 핀다.
허한 마음에 아내가 그토록 질색하는 담배를 꺼냈다가 그만 딱 걸리고 말았다.
저리 갖다 내버려라.
이제 내불라면 내 같은 게 한입을.
수술해서 간 전체가 다 이래갖고 죽었다 살았다 그랬지. 음. 죽을 욕을 받지. 내가 살렸어. 음. 아주 먹고 세내를 그냥 혼자 말만 물어서 댕김들어 단지약 사다 먹이고 아주 그런 약을 많이 사다 먹였어. 그러면 병원에서 뭐, 뭐 먹냐 하면 집에서 청 갖다 먹는다고 그랬어. 청. 아, 한마디 때문에 얼마나 내가 고생을 했다고. 할아버지 때문에. 젊어서는 정말 애 땡기고 안 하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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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사람 살만하게 이제 도와주고 사람 살만하게 늙어서 이제 못하고.
이래저래 고생만 시켜 불쑥불쑥 미울 때도 있지만 요즘은 측은하고 안쓰러울 때가 더 많다.
일을 이제 안 하던 일을 함께 저렇게 사람이 되고 늙더만아. 영감이. 서방도 정정하다가지만 가망도 없어. 그전에 얼굴 하나도 없어. 그전에는 이뻤어. 저, 그러고 댕길 때는.
아내의 그런 마음을 남편도 오롯이 느끼고 있었다.
근데 할머니가 담배 태우지 말라고 해서 속상하셨어요?
그렇게 담배 이제 끊어, 끊, 끊어야 되는데. 아니, 나를 생각해서 그러지. 음. 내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야. 나를 생각해서, 몸 건강하게 나를 생각해서 담배를 못 피게 하지. 한, 한 이십 년간 나빴어. 아, 이십 년이라. 십 년 만에 그거 더 지고 더 지고 해갖고. 한, 병원 생활을 한 이 년간 했어. 그럼 재산 좀 못하는 거, 나한테 나 앞으로 싹 들어갔지.
잠시 후 이래저래 미안한 마음이 들어설까 장남서 할아버지는 아내가 채 다듬지 못한 더덕을 꺼내 손질하고 있었다.
저금 칼 어디가 있어?
응?
그런 남편 뒤로 아내 이이순 씨가 슬그머니 돌아갔는데
아이고 매.
뒤에서 바라보는 남편의 등이 안쓰럽게 느껴진 아내. 그녀도 칼을 찾아들고 남편 앞에 마주 앉는다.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부부 사이의 화해 분위기가 조성된다.
용돈 받아 올라가라고.
할아버지랑 이렇게 같이 하시니까 기분 어떠세요?
좋지. 일 하나 다 하나 할게.
단지 일하기 좋지. 그러고 내가 일, 일 집에 가서 뭐 어째 일을, 일을 안 할 수가 없지. 집이가, 부, 부, 뭐야, 집이가 있을 데가 없단께. 이상하게도.
깎아야지.
집이가 있을 데가 없어.
나보고 인숙이다고 밭에서 나 일 만들어 놓는다고 인숙이다고 징하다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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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식들이 그래. 아버지, 엠마 일 시키시오. 그래, 그래.
아들 내외가 떠나가고 난 후 허전했던 마음의 자리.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곁을 지키며 보듬어주고 있었다.
더덕을 모두 다듬은 후 부부는 두 사람의 전용차인 오토바이에 올라탔다. 오늘은 늘 가던 밭이 아닌 좀 더 특별한 곳으로 데이트를 가기로 했는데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명량해전으로 유명한 전라 우수영. 이곳에서 보이는 바다는 아내 이순 씨가 바지락을 캐러 자주 오던 곳이란다.
그때는 다 젊은 때가 아따가 타고 저리도 아따가 타고 그랬지만은 서방 늙어서 못 땡겨.
음.
그 여, 여런 데가 그 질도 없었어. 저가 모두 아주 약수 망겼고 저기 저기 저기서 강강술래하고 여자들 놀고. 저가 수영이야.
진도.
진도.
여기나 수영이지.
진도 저 끝까지 가봤어. 그 전에 우리가.
좋아하는 아내를 보니 또 미안해지는 남편.
돈 버는 거 다 써.
이제 뒤로도 같이 놀러 다니더라고 이제 일로. 수영에도.
걸어다니면 다니게 걸어 먹고 이렇게 먹고 다니게.
음.
자꾸 댕겨야지. 죽는 날까지 보이나 댕겨야지. 여기 놀러 다니지.
응. 없으면 못 살지 이제.
음. 할아버지 없으면 이제 못 살아요? 왜요?
이제 생하고 산게.
빨판, 빨판.
내가 또 도와야 할게 그래.
남편도 수줍게 화답한다.
오래오래 살세.
아.
서로 달라도 너무 달라. 칠십 년 세월도 바꾸지 못한 두 사람. 하지만 부부는 함께한 칠십 년의 세월이 아쉽게 느껴질 만큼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고 있다.